몇 분 할 거야? 오케이. 벌려주고. 지연아 뒤로. 어. 아빠 가줘, 아빠 가줘. 그렇지, 같이 가줘. 벌려줘, 핑. 형광 너무 버- 모여있다. 발 버텨. 오, 좋아. 다시 리턴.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수비 마크하고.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뒤에 밟아.
어떻게 밟아? 아니. <laughs> 나가, 언니 나가주고. 사이사이로. 다시 슈팅해. 오. 부상자. 안 다치게. 아! 언니 몸! 몸! 지영이 올라가지 말고. 지영이.
지영이 노마크다. 형광. 오. 그렇지, 가. 언니, 언니, 대각선으로 받을 수 있게. 다니 힘들다. 기다려줘요, 언니, 기다려줘요. 다니, 다니. 우와! 와, 민지 좋았어.
야, 우리 내리자, 내리자. 김이 밑에. 내리자. 김이. 야, 중간에 놔.
받으러 확실히 내려가지고. 오, 뭐야, 손예림. 민서야, 벌려줘야지. 공 따라가지 마. 옆쪽으로. 아. 아, 손예림 수비 좋았어. 옆에 다니. 다나 화이팅! 와, 좋아. 다. 사. 핑크 그쪽으로 주면 안 되지. 그렇지. 등지고. 벌려줘, 벌려줘. 사이, 사이, 사이. 언니, 언니, 지민이 가요. 제발요. 지민이 가요. 예림이 막아라. 민지 한번 해봐. 민지야, 꼬발슛. 아. 와, 손예림. 아, 근데 못 찍었다, 제대로. 너무 빨랐다. 민서야, 거기 있으면 안 되고 여기 안에 막어. 민서야, 니 마크가, 민서야, 니 마크가 얘도, 얘라도 지금 얘 공격이잖아. 그러면 저 등, 저쪽으로 등을 지고 네가 가운데로 공 못 오게 가운데 막아야죠. 그래서 미, 지연이한테 공이 오면 네가 뛰, 지연이한테 뛰어가고. 괜찮, 괜찮, 계속 해봐.
형광 자리 잡아. 민서야 올려. 민서야 올려. 어, 올라가. 네가 올라가야지 지연이가 올라가. 어. 오! 얘들아 힘내.
나이스 나이스.
소통 소통. 어, 얘 카메라에 내 잔소리 엄청 담겨 있을 끼야. 좀 하네. <laughs> 와, 소리. 그렇지. 아니, 아니 서로 밀으면 어떡하냐고. 아, 발바닥으로 공 잡으세. 와. 민지야, 힘들면 지연이한테 자리 좀 바꿔달라 해. 너희 교체가 없어서 <laughs> 너희끼리 포지션 좀 쉬운 포지션 바꿔라. 지연이가 여기 좀 와 있어서 힘들어해서 수비 좀 있다가.
잠그자 잠그자.
벌려줘, 언니 벌려줘. 지연이도 벌려줘야지. 지영이, 지영이 마크해야지. 그렇지, 뛰어가. 지영이 왜? 지영이 어디 아파? 어, 민지, 윤지, 윤지, 윤지. 뒤로 가죠, 뒤로 가죠. 가운데, 그렇지. 지민아, 슈팅해봐. 왼발이잖아.
지영아 좀만 내려도 돼. 사이가 사이가.
어, 괜찮았어. Good.
김다, 끌고 나와.
아니 민기야 좀 나와도 돼.
어. 어, 끝! 십 분, 이제 십 분 됐어요.